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핫도그 여름에, 아 여름이 아니지, 겨울엔 핫도그, 맛있는 핫도그 어떻게 만드는지. 네, 반죽 이거 저기 시중에 가면은 팝니다. 그 믹스라고, 핫도그 믹스. 네, 소세지죠. 안에 콘이 들어가 있어요. 콘이 그 옥수수. 그리고 여기 빵가루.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죠. 그럼 얘를 넣어요. 끄적끈적한데 이렇게 돌립니다. 오. 근데 구멍 같은 게 막 숨구멍 같은 게 있으면 안 돼요. 이게 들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 잘 이렇게 구멍이 없이 잘 되고, 이렇게 밑에 뚝뚝 떨어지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밑에 찍어서 끊어줘야 돼요. 이렇게 끊어주고, 이렇게 딱 보면은 위에가 구멍이 살짝 있지만 이게 잘 톡톡해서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 빵가루에다가 이렇게 찍어줘요. 빵가루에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기름에 들어갈 준비가 됩니다. 뭐 잘 이쁘게 잘 됐죠. 그래서 기름으로 가볼게요. 뿅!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러고서는 여기 보면 기름이 있어요.
자, 우선 그동안 하지 못하셨던 걸 하시면 됩니다.
기름에 넣겠습니다. 온도는 180도.
뭐 레스토랑도 있고요. 아이와 같이 먹지 못하는 음식 우선 골라보시고, 아니면은 그동안 아이 때문에 신지 못했던 구두를 신으시고, 우선 구두부터 한번 고르시고, 구두 아니면 너무 아끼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예쁜 카페에 가서 예약해서 그거
자, 이렇게 핫도그가 튀겨지고 있죠. 지금 2분 30초 정도인데 요거를 한 3, 4분 정도라기보다는 색 보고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하겠습니다. 조세봉님이 신청해 준비했어요. The Temptations.
네, 맛있게 튀겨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포가 더 뽀글뽀글 올라오죠. 중간쯤에서 한번 빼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됐는지. 아까보다 확실히 뚱뚱해지고, 커졌죠. 이게 되게 잘 됐죠. 다시 좀 더 넣어서 익히겠습니다. 아, 튀기겠습니다.
이게 처음 하면은 그게 있어요. 묽게 하면은 반죽이 소세지가 묻은 게 물기가 있고 얇으면은 잘 부풀지가 않습니다. 좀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하는 게 더 잘 부풀고 괜찮거든요. 이렇게 딱 봐도 겉에서 보시면은 이제 색이 좀 브라운색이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아직 안 됐네요. 한참 멀었네요. 이거 라이트 골드 색으로 조금 더 하겠습니다. 아까 2분이었는데 벌써 2분 30초 정도가 지나갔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도는 한 180 좀 안 되게 한 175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색이 어느 정도 나왔죠. 저는 5분을 튀기겠습니다. 7분 30초까지. 기름이 그게 있어요. 이게 좀 많이 튀겨서 그런데 기름색이 좀 진하잖아요. 그럼 색이 좀 빨리 납니다. 근데 완전 새 기름은 엄청 오래 튀겨야 돼요. 네, 7분 30초. 이제 색이 나왔죠. 기름을 빼주시고, 네, 이렇게 하면 맛있는 핫도그가 완성됐습니다. 맛있겠죠? <laughs> 여러분도 집에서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맛있습니다. 수제 핫도그.